안녕하세요. 꿀정보입니다. 시중에 많은 가습기들이 판매 중이죠. 오늘은 겨울철에 꼭 필요한 가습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초음파식 가습기를 사용하다 이번에 가열식 가습기를 구매하였는데요. 가열식 가습기를 구매한 이유는 물을 끓여서 나오는 증기라 초음파 방식에 비해 안전하고 초음파식은 기화열로 공기가 차가워지는데 반대로 가열식은 증기 자체가 따뜻해서 공기가 따뜻해지는 난방 효과가 있어서 구매하였습니다. 듀플렉스 내부 구조는 초음파식과 약간 비슷한데요. 저수조에서 진동판으로 가는 곳에 필터가 있고 가열은 가열판과 토출구를 통해 원통에서만 이루어지게 됩니다. 토출구는 분리가 가능하고 크기가 커서 청소하기가 쉽습니다. 듀플렉스 가열식 가습기는 다른 방식의 가습기보다 살균력이 좋고 수증기가 공기 중에 퍼져 가습 효과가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물을 끓이는 방식이라 화상의 위험이 있으며 초음파 방식보다 소음이 있는 것이 단점입니다. 듀플렉스 리모컨 가열식 가습기는 물을 100도로 끓여 살균 후 순수한 증기만 이용해 따뜻하게 분무합니다. 100도로 물을 끓여 세균을 제거하는 살균 가습으로 안심하고 세균 걱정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열식 가습기의 특징인 안심 PTC 히터로 따뜻한 물을 증기로 변환하는 가열식 가습기로 편리한 상부 급수 또는 손잡이를 잡고 물을 넣기 쉽습니다. 가습기 물은 생수 사용하지 마시고 수돗물 사용하세요. 수돗물이 불순물 섞여 있어 더 안 좋을 거라 생각하시지만 수돗물에는 염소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세균이 번식하기 더 어려운 환경이니 수돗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제품 꼭 한번 고려해보시고 바로 선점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